자, 이번에는 정열의 키스, Kiss of Fire입니다. 자, 만드는 방법은 shaking 기법이고요. 글라스는 칵테일 글라스인데요. Kiss of Fire와 마가리타는 칵테일 만들기 전에 제일 먼저 해줘야 되는 작업이 있습니다. 자, Kiss of Fire는 정열의 키스, 달콤한 키스. 그래서 설탕을 주변에 발라줘야 돼요. 그래서 제일 먼저 간단하게 핸들링을 하신 다음에 레몬즙을 이용해서, 자, 글라스를 거꾸로 해 놓으시고요. 레몬즙을 살짝 바릅니다. 설탕이 있는 접시에 쿡 찍어 주시면, 자, 예쁘게 설탕이 rimming이 되죠. 자, 일반적으로 rimming한 칵테일에는 chilling을 잘 안 합니다. 하게 되면 이게 휩쓸려서 모양이 흐트러지거나, 그죠? 소금, 설탕이 쓸려가니까 chilling을 하지 않고 신속하게 칵테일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Shaking 기법이니까 shaker body에 얼음을 넣고요. 보드카 1, 보드카 1온스, 슬로우진 2분의 1온스를 넣습니다. 드라이 베르무트 2분의 1온스, 여기에 새콤시큼한 레몬 주스를 <clears throat> 1티스푼 제공을 해줍니다. Shaker body 위에 바 스푼 이렇게 놓으시고요. 살짝, 자, 1티스푼 레몬 주스를 넣고요. Shaker body에다가 strainer cap.
Shaking 하신 다음에 글라스에 따라주시면 Kiss of Fire입니다. Kiss of Fire 칵테일을 만드실 때 주의사항이 rimming인데요. 레몬즙 또는 라임즙을 사용해서 글라스 테두리에 즙을 묻히는데요. 글라스를 놓인 상태에서 레몬즙을 바르게 되면 레몬의 과즙이 밑으로 흘러내려서 소금 또는 설탕을 찍을 때 이렇게 예쁘게 묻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레몬즙을 바르실 때는 거꾸로 뒤집어서 레몬즙을 가볍게 묻혀주시면 아무리 많이 있는 그 설탕이라든지 소금에 글라스를 찍어도 그 레몬즙이 묻어있는 주변만 예쁘게 묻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Kiss of Fire 레시피를 외우실 때 드라이 베르무트, sweet vermouth이 굉장히 많이 혼돈이 되실 겁니다. 근데 자, 드라이 마티니의 칵테일의 제왕에 쓰는 드라이 베르무트이 들어가고요. Kiss of Fire 정열의 키스죠. 키스하다 보면 입술이 좀 마르지 않나요? 그래서 드라이 마티니, 드라이 vermouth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Kiss of Fire입니다.